이 역대 상하의 이 말씀들은요, 유다의 역사를 유다의 입장에서, 이 유다라고 하는 남유다의 입장에서 쓴 역사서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역대 상하는 그 남유다의 정통성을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유다라고 하는 이 남유다의 나라는 이 다윗과 솔로몬과 그리고 우리가 이 다윗과 솔로몬의 왕가를 이어가는 그 왕들의 이야기를 기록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 역대하 1장은 솔로몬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솔로몬의 이 말씀 속에서 1장에서는 오늘 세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1절부터 6절까지는 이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1000번제가 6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녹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6절에 있는 말씀에 1000번제라는 거예요. 근데 1000번제라는 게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1001을 드렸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 1000마리의 희생의 제물을 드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왜 1000마리일까? 그거는 아마도 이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하나는 왕의 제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왕의 제사는 다른 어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제물보다 더 많이 드린다 이런 의미가 있겠죠. 두 번째는요, 이게 1000번제라는 게 이 제사라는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죄가 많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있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죄보다는 이 왕의 제사, 이 왕의 죄가 더 큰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다른 사람의 게으름은 그냥 한 사람의 게으름으로 끝나지만 왕의 게으름은 나라가 망하는 꼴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1000번제라는 이 왕의 제사는 바로 이 왕의 책임을 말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만큼의 이 다스리는 것에 무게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사를 그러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 전에 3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그러니까 기브온 산당에 바로 이 광야에서 가져온 법궤가 있는 거고요. 거기서 제사를 1000번제 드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7절부터 13절까지 솔로몬의 기도예요. 하나님께서 그 1000번제를 드렸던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거죠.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그 1000번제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거죠. 왕의 책임을 가지고 또 그 왕의 이 책임의 대가를 치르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가 구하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이 구하는 것에 대한 근거가 지금 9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기도가 단순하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너가 필요한 거 구해 이런 뜻이 아니고요. 지금 솔로몬은 어떻게 기도하고 있냐면 바로 다윗에게, 아버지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대로 그 약속을 이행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사무엘 후서에 보면은 사무엘 후서 7장인 말씀에 하나님과 다윗의 언약이 나와요. 그 언약은 바로 다윗을 통해서 영원한 나라를 세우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사울에게 왕권을 세웠지만 그 죄를 짐으로 인해서 사울에게 왕권을 뺏었는데 다윗에게는 뺏지 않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세요. 그리고 거기에 영원히 다스리는 한 자가 나타나서 영원히 다스리는 자로 오실 것이다. 바로 메시아에 대한 그 약속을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솔로몬의 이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 바로 그 하나님, 이 다윗의 아버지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 번째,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약속을 더 굳게 하시기를 원하고, 바로 많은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왕으로 세우셨으니까 10절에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렇게 됐어요.
지혜와 지식을 주셔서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솔로몬의 기도인데, 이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하는 기도를 무슨 기도냐면 바로 하나님 앞에 듣는 마음을 허락해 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듣는 마음, 이 히브리어로는 이게 레브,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듣고자 하는 하나님의 심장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레브 메슈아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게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내가 하나님 앞에 듣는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듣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거냐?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이 듣는 마음의 지혜와 지식은 어떻게 생기는 거냐면 말씀을 들을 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뭐냐면 기준이에요. 우리가 말씀이 없으면요, 엄밀히 따지면 기준이 생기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이 있어야지 분별이 생기는 거죠. 우리가 구별, 분별, 또 성별, 이게 별이라는 게 차이를 경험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차이를 경험하는 것은 어떤 거냐면 바로 기준이 있을 때 다르다는 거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는 마음이라는 말은 바로 말씀을 듣고 들음으로 인해서 내가 기준이 생겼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에게 듣는 마음은 첫 번째가 말씀을 듣는 것과 같은 거죠. 두 번째는요, 이 듣는다라고 하는 말 속에는 사람의 말을 또 듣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공감하고 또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상황을 이해하는 거죠. 이 공감과 이해가 있어야지 또 분별이 또 정확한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듣는 거예요. 그 들음으로 인해서 공감해주고 이해해줄 수 있는 능력이 그 안에 있는 거죠. 그걸 통해서 세 번째, 바로 이 듣는 마음 속에 어떤 거냐면 잘 들은 사람이 그 들음을 통해서 어떻게 하냐면 온전하게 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이 듣는 마음 속에 듣고 행하는 자의 복이 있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은 그 듣고 또 판단하고 분별해서 그 말씀을 그대로 실행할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듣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에게 있어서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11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분별하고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하고 이해하면서 정확한 판단, 정확한 행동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그 두 어머니의 한 아기의 재판이었잖아요. 거기에 솔로몬은 분별과 그 분별을 통해서 정확한 판단을 해서 진짜 엄마와 가짜 엄마를 가르는 거예요. 그게 이 솔로몬의 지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했으니 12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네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솔로몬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이 솔로몬의 영광은 단순한 지혜와 지식의 영광이 아니라 그 지혜와 지식을 따르는 부와 그리고 그 명예를 하나님께서 재물도 그렇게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14절부터 17절까지는 그 부와 영광에 대한 아주 실제적인 그 사건을 지금 열거하고 있는 거죠. 14절에 병거와 마병을 모음에 병거가 1400대고 마병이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의 왕에도 두었으며, 지금 이 솔로몬의 나라가 왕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의 상징이 어디 있냐면요, 다윗과 솔로몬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의 가나안 땅에서의 최고의 그 부와 영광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그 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 이 지금 이 이스라엘에 가지고 있는 부와 영광의 하나의 하나님의 나라의 상징성으로 보여주는 것이 이 솔로몬의 나라라고 한다면, 바로 그것이 또 이 세상에서 우리 가운데 있는 교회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이 다윗과 솔로몬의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셨듯이 오늘 교회를 통해서도 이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것이 단순하게 그 세상에서 부와 영광을 위한 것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렇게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이 다윗과 솔로몬의 그 영광과 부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다윗과 솔로몬의 부와 영광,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오늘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